아따, 차를 왜 이렇게 바짝 붙이대나. 혼다네. 혼다, 저 혼다 맞죠? 어쨌든 간에 오늘도 한발야로 나가보겠습니다. <laughs> 아따, 날씨 좋다. 자, 모터사이클을 타고 경상도 지방을 돌아다니면서 경상도 사투리로 라이딩 톡을 하는 프레임신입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아따, 지긴다. 초당부터 지기고 있습니다. 아따. 날씨도 좋고 또 휴일이니까 자, 오늘은 저기 함안 쪽으로 한번 가볼 생각입니다. 구포대교를 건너서 서부 경남을 타고 쭉 달릴 겁니다. 경마장 앞에 지나가지고 과학단지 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 뭐 코스는 똑같습니다. 김해에서 진해, 마산, 내서, 함안, 뭐 요 코스로. 함안은 뭐 보통 목적지로 안 하고 맨날 제가 경유지로 많이 갔던 것 같네요. 진해 들어왔네요. 딱 오랜만에 온 것 같아요. <laughs> 예, 이제 마산 입구 들어왔습니다. 아이고, 내서 아, 또 날씨 막 치기나. 함안 들어온 것 같네요. 함안 갔네. 이제 다 들어온 것 같습니다. 제가 맨날 지나가면서 보던 곳이었는데 어떤 데인가 싶어서 궁금해서 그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어디냐면, 요 함안 쪽으로 좀 가다 보면 입곡군립공원이라고 있는데, 큰 대단한 곳은 아니고 <laughs> 제가 개인적으로 궁금해서 가는 겁니다. 이제 여름이네, 여름. 제2 장갑도 여름 장갑 끼고, 바람막이도 여름 거 입고 나왔는데 함안 들어왔죠. 아직까지는 조금 달릴 땐 그래도 시원합니다. 덥진 않아요. 저는 아직까지는 안 덥습니다. 예, 이제 계절이 한 바퀴 돌았다, 그죠? <laughs> 예, 그죠? 이 내리쬐는 햇빛이 아직은 뜨겁긴 하지만 달리는 바람은 아주 상쾌하고 기분 좋습니다. 그죠? 함안은 맨날 경유지로만 가다가 그 입구에 경유 교차로에서 맨날 그 간판만 보고 해서 제가 궁금해서, 사실 저번 주 일하러 가면서 한번 지나가 봤는데 풍경이 괜찮은 것 같아서 우리 또 구독자 사장님들한테 한번 비드리려고 가고 있습니다. 오늘은 뭐 어떤 얘기를 해볼까? 우리가 보통 그 입문 바이크를 선택할 때 보통 기준이 되는 게 배기량, 그 다음에 브랜드, 그 다음에 기종, 예, 그죠? 뭐 요런 기준으로 해서 알아들 보시고 뭐 선택해서 보시는데, 이 혼다 레블 500은 예, 없어서 못 팔죠. 저는 입문을 데이스타 125로 했고, 미라주 타다가 아킬라 타다가 MT-03도 좀 타봤고, 예, 레블은 저한테, 예, 거의 뭐 종착지 같은, 예, 그런 모델입니다. 뭐 사실 제가 그 늘 다른 영상에서 다른, 예, 기종을 예전에 탈 때는 쿼드급이 최고고 뭐 쿼드급만 탈 것 같이 출장 씨부리다가 <laughs> 예, 배신 땡기고 레블 타고 다니죠. 근데 뭐 이게 사실 이 미들급이라고는 하지만, 예, 혼다 제품들은 특징상 그래요. 예, 저기가 고속도로입니다. 지나가는데 차들 서 있는 거 보이네. 절로 지나가면 참 좋은데, 그죠? 예, 예. 남해 고속도로죠, 이게. <laughs> 예, 길은, 예, 남해 고속도로 옆에 있는, 예, 지방도 쪽으로 해서, 예, 가는 중입니다. 이 레블이 얼마 전에 그래, 그, 뭐, 커뮤니티에서 보니까 뭐 단종됐다라고 누가 얘기하더라고요. 그래서, 단종됐으니까 신차 포기하고, 예, 중고 사라 라는 내용의 블로그 포스팅을 누가 했더라고요. 제가 볼 때는 블로그에 손님들을 많이 오게 하기 위한, 예, 전략적, 예, 노림수가 아닌가 하는, 예, 가서 포스팅 읽어봤어요. 뭐 별 내용은 없고, 대부분 레블500이 생산이 늦어지고 있고 현재 국내 유입이 안 되고 있다. 예, 그래서 제가 실제로 그 부산에 있는 혼다 대리점이죠. 아, 이제 딜러점이죠. 부산 딜러점에 전화를 해봤어요. 레블을 예약하고 싶다. 지금 예약 받아주냐? 예, 단호하게 안 된답니다. <laughs> 왜 안 되노 이러니까 그 현재 예약이 너무 밀려서 지금 예약하시면 1년 이상, 그러니까 1년이라니까 아니요 그 이상 이래 얘기하더라고요. 그러면 2년, 예, 그까지도 생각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지금 현재 추첨 대기인수가 너무 많아서, 예, 안 받는다더라고요. 예, 뭐 저는 레블을 가지고 있지만 또 레블을 사고 싶어서 전한 건 아니고 진짜 단종됐나 싶어서. 그래서 들리는 소문에 의하면 레블이 단종됐다고 하던데 정말이냐라니까 누가 그런 말을 하던가요? 절대 안 그렇습니다. 생산 중이고 현재 국내에 들어오는 게 조금 늦어서 생산 차질이 있는 것 같은데 생산하고 있고 현재 국내 유입이 좀 늦어지고 있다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딜러점에서. 단종은 절대 아니니까 안심하시고, 예, 그렇게 말을 하더라고요. 그래, 레블 타는 입장에서는 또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원하는 기종을 찾는데도 제조사가, 예, 못 만들어내서 없어서 못 판다는, 예, 이런 중고 시세도 보면 터무니없고, 예, 제가 봐도 좀 터무니없어요. <laughs> 뭐 요것만 그런 건 아니죠. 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예, 그 슈퍼커브도 약간 구하기 힘들대서 그것도 예약이 밀렸죠. 일단 누구 때문에 이러냐면, 예, 유튜버들 때문인 것 같아요. 뭐 저 말고도 레블로 유튜브 하시는 분들 좀 많이 계신데, 그 영상을 보고 보시다 보면 아, 나도 레블 타고 싶다는 생각을 가질 수도 있고, 미리 레블을 선점하시고 영상 보시는 분도 있죠. 예, 그러다 보니까 레블 찾는 분들은 점점 늘어나고, 예, 그런 것 같아요. <laughs> 예, 이쪽으로 빠졌어. 아따, 길이 생각보다, 예, 멋진 풍경은 아니지만 조용한 시골길이죠. 그죠? 예, 좋네. 한적하게. 아따, 좋다. 하여튼 간에 뭐, 저는 뭐 그냥 레블 만족해서 타고 있는데, 아직 기다리시는 분한테는 조금 많이 기다린다는, 예, 그런 정보를 알려드리게 됐네요. 아쉽다.
아따, 그 풍경이 괜찮죠. 사실 고기가 이렇게 멋진 풍경이 있는 곳은 아니고 이쪽 더 가면, 예, 지금 저 우측으로 저수지 보이죠. 예, 여기가 핵심입니다. 이쪽에 쭉 가면 그 무슨 뭐 이렇게 줄로 레일 타는, 예, 그런 놀이기구 같은 것도 있고, 여기 놀러들 많이 오시는 곳이라네요. 그래서 입곡군립공원은 이쪽 지역분들은 많이 아시는데 저는 맨날 지나가면서 간판만 보다가 오늘 처음 들어봤습니다. 간판 본지는 한 2, 3년 됐어요. 근데 <laughs> 오기는, 예, 일하러 가면서 가다가, 야, 여기서 뭐 타고 갈 수도 있고 그래요. 일하러 가다가 한번 와봤는데, 나름 고즈넉하니 풍경이 좋아서, 예, 한번 영상으로 제가 찍고 싶어서 이쪽으로 왔습니다. 아, 다 치긴다. 지금 가뭄이 져서 물이 좀 낮은데 수위가, 비가 좀 와서 수위가 좀 차야지 호수의 고즈넉한 모습과, 예, 잔잔한 물결도 있고 보기가 좋죠. 지금은 조금, 예, 그래 보이네요. 다음 주 되면 장마가 시작되고 우리 라이더님들 또, 예, 사장님들 바이크 못 탄다고 또, 예, 투덜거리는 그런 시즌이 왔다, 그죠?
사실 바이크 가장 많이 타시는 분들은 어떤 분들일 것 같습니까? 예, 제가 생각할 때는, 예, 가장 바이크를 많이 타시는 분들은 매일 바이크로 출퇴근하는 분들이 가장 많이 탑니다. 저도 그 투어를 가고 장거리 여행을 가면 막 수천 킬로씩 타긴 하지만 사실은 매일 일정 거리를 꾸준하게 타는 분들이 진짜 많이 타는 겁니다. <laughs> 매일 타시죠. 예. 뭐 출퇴근은 사실 이 매뉴얼 바이크보다는 스쿠터가 훨씬 좋습니다. 훨씬. 아니면 슈퍼커브 같이. 예. 기어 안 넣기 좀 편하고 이런 거. 아따 날씨 좋다. 예, 여기 내려가는 길 풍경이 아주 까리하게 좋습니다. 뭐 하여튼 간에 그 슈퍼커브도 그렇고 레블도 그렇고 기다리는 분들 입장에서는, 예, 터무니없는 중고 시세와, 예, 잘 유통되지 않는 바이크 제품, 예, 이런 게 조금 스트레스 받죠. 그죠? 근데 제가도 말씀드렸다시피 꼭 레블을 타시고 싶으면 신차 걸어놓고, 예, 다른 바이크 잠깐 탔다가 또 <laughs> 하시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중고 너무 비싸니까. 예, 중고 진짜 비싸더라고요. 욕 먹습니다. 욕. <laughs> 요거 요렇게 걸고, 아따 편하다. 예. 요렇게 걸면 아주 편합니다. 전에 한번 보여드렸죠, 제가. 핸드브레이크 락. 예, 하여튼 간에 오늘은, 예, 제가 국립공원, 예, 지나가면서, 레블이 진짜 단종됐나에 대해서 궁금해서 한번 물어봤습니다. 쭉 달려서, 예, 의령 쪽으로 계속 쏘아보겠습니다. 뭐 원래 함안은 경유지라서, 예, 목적지는 아니죠. 예, 여기까지 왔는데 뭐 돌고 집에 갈 수도 있는데 오늘은 제가 쭉 올라가서 의령 쪽으로 한 바퀴, 특별히 목적지가 있는 건 아닙니다. 의령 가는 길이 좀 의외로 예쁜 데가 많아서, 예, 한번 아직 가보지 않은, 예, 새로운 길로 그냥 가보려고 의령 쪽으로 일단 가고 있습니다. 어쨌든 간에, 일단 오늘 영상은, 예, 여기서 끊고 <laughs> 예, 더 찍게 되면 또 제가 만들어서 올리도록. 요새는 또 영상 찍어 놓고 편집할 시간이 없어서 영상이 좀 많이 늦어지고 있습니다. 예, 거듭 사죄 말씀드리고 어쨌든 간에 긴 영상 지켜봐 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 항상 안전장비 꼭 장착하시고 알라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일단 끝!